안녕하세요, 위트입니다. 아마 오늘부터 아이폰 십오 시리즈를 받아볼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아니, 비싼 돈 주고 샀는데 뭐 자랑할 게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폰 십오, 특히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에서 자랑할 만한 하지만 으로 알려지지 않은 기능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기능들은 솔직히 쓸모있다 하기보다는 문자 그대로 자랑하기 좋은 기능이라는 거 참고하라고요. 바로 시작합시다. 아이폰 하면 역시 사진이죠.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에는 오 배율 망원 렌즈가 탑재되어 있는데 이걸로 사람을 찍으면 정말 예쁘게 나옵니다. 긴 말할 거 없이 일단 찍어보죠. 자, 이번엔 오목교 전자상가의 조연출 철인데요. 이분을 영 점 오 배율로 찍으면 어, 네, 요렇게 보입니다. 근데 똑같은 구도로 일 배율, 이 배율, 오 배율로 찍게 되면 어떤가요? 오 배율 망원 렌즈는 실제 모습과 유사하거나 그것보다 더 얼굴이 작게 찍힙니다. 앞에 있는 인물의 얼굴은 훨씬 작고 동그랗게 찍히고 피사체가 훨씬 부각되는 효과를 주게 되는 거죠. 이 사진 역시 아무 소프트웨어 보정 없이 광학 줌으로만 찍은 사진인데요. 뒤쪽 배경은 어지러운 것들이 흐려지고 보여지는 공간 자체가 압축돼 좁아지게 되면서 아주 자연스럽고 전문가처럼 보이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게 되죠. 게다가 이제는 일반 모드로 사진을 찍어도 이렇게 인물사진 모드 적용 기능을 켜면 인물사진으로 찍은 것처럼 변경이 가능합니다. 배경을 흐리게 만드니까 마치 스냅 사진을 찍은 것처럼 더 강조돼 보이죠? 어, 그렇게 바꿀 수 있다면 인물사진 모드가 왜 필요하냐고요? 일반 사진을 인물사진으로 변경하는 건 피사체가 사람, 강아지 등일 때만 가능합니다. 특정 사물을 잡은 뒤 배경을 흐릿하게 만들려면 여전히 인물사진 모드를 사용해야죠. 게다가 아이폰 십오는 인물사진 모드를 버벅임 없이 연사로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의 속도고 이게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의 속도인데 한눈에 봐도 훨씬 더 빨라졌죠. 알려진 바에 따르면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는 새로운 머신러닝 알고리즘이 적용돼 이미지 처리 방식이 훨씬 개선됐다고 해요. 아이폰 십오 플러스 인물 사진 연속 촬영 속도조차 십사 프로 맥스보다 빨라졌다고 하니 성능이 기존 버전보다 훨씬 좋아진 것 같죠. 애플 측에선 이를 새로운 형태의 포톤 엔진 적용이라고 홍보하던데 아이폰 십오 시리즈의 사진 기능은 확실히 더 강력해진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진 기능이 강력해지면서 기존에 존재하던 요 기능도 드디어 빛을 발하게 됐습니다. 기존 아이폰에도 동물이나 식물 사진 등을 찍으면 해당 피사체 이름, 종류 등을 알려주는 기능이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프로맥스의 오 배율 광학줌이 적용되면서 이 기능도 꽤 유용해졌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주변의 사물을 찍기만 하면 네, 이게 행운목인 걸 바로 알려주죠. 이렇게 주변에 신기한 식물 혹은 동물 혹은 곤충을 아이폰으로 찍으면 이름이나 종류처럼 이 생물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비디오도 일시 정지를 누르면 곧바로 객체를 인식해서 정보를 알려주니까 나름 꽤 유용한 기능인 것 같더라고요. 다만 이 기능은 현재까지는 영어로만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파파고의 도움을 받아야 하긴 합니다. 대도시에도 꽤나 많은 생명이 살고 있으니 주말에는 아이폰을 들고 산책을 하면서 주변에 궁금했던 자연 동식물들을 찍어보면 어떨까요? 꽤 신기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진짜 자랑하기 좋은 기능이고, 이 다음부터는 남들에게 자랑까지는 좀 어렵지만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뭔가 내 아이폰이 소중해 보이는 그런 기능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여기서부터는 아이폰 십오 프로 혹은 십오 프로 맥스의 기능에 국한된 설명이 많거든요. 그래도 애플 혹은 테크 자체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이 내용도 꽤 흥미로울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라이다 센서가 뭔지부터 말씀드리면 여기에 달려있는 이 부품이거든요. 여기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레이저를 쏴서 아이폰이 주변 공간을 인지하게 합니다. 아휴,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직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고 또 자랑하기 좋은 앱이 있습니다. 아이폰의 라이다 센서를 제작한 것으로 알려진 소니는 앱스토어에 라이다 및 공간 측정 관련 기능을 확인할 수 있는 앱을 하나 배포했어요. 이 앱을 켜보면, 바로 켜볼까요? 네. 어? 그냥 흐릿한 초록색 화면 같죠? 근데 요거를 요렇게 살짝만 돌려보면, 이야, 이 아이폰이 공간을 인지하고 있다는 게 한눈에 느껴지죠? 어느 게 앞에 있고 또 어느 게 뒤에 있으며 이 화면만 봐도 이 촬영장의 공간 구조가 대략 어떻고 사람이 몇 명 정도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기술 대체 언제 쓰이냐? 일단 야간에 인물 모드로 촬영 시 피사체와 배경을 구분하기 위한 용도로 쓰입니다. 우리가 밝을 때는 피사체와 배경을 구분하기 쉽지만 어두우면 어렵잖아요. 이때 이렇게 라이다 센서로 피사체와 배경 간 거리를 측정하면 가까이 있는 것은 선명하고 밝게, 멀리 있는 것은 어둡게 만드는 효과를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로 야간 인물사진 모드에서 오배율로 땡겨 찍으면 결과물이 나옵니다. 물론 이 기술은 아주 오래전 아이폰부터 적용된 기술이라 올해에도 적용되는 게 사실 당연하긴 했는데, 그래도 특이한 게 이번에 아이폰 십오 프로와 프로 맥스에 달린 라이다 센서는 전작과 다른 종류라 하더라고요. 앞선 앱을 통해 비교해보면 보이세요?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보다 십오 프로 맥스가 훨씬 더 깊이 공간을 인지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의 경우 전작보다 더 높은 배율의 망원 렌즈가 장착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높은 배율의 망원 렌즈로 사진을 찍으려면 피사체를 전작보다 더 뒤로 보내야 되고, 그러면 라이더 센서가 전작보다 더 멀리 있는 피사체와 배경을 구분해야 하잖아요. 따라서 이번 신형 아이폰에는 더 깊이 공간을 측정할 수 있는 라이더 센서가 장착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실제로 휴대폰의 라이더 센서가 내뿜는 레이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적외선 카메라를 사용해보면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의 방출 패턴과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의 방출 패턴이 서로 완전히 다른 모양을 띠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이폰 십사는 패턴이 훨씬 조밀하고 아이폰 십오는 패턴 간 간격이 훨씬 넓죠. 점 하나하나의 크기가 크고 진해지면서 확실히 더 멀리까지 라이다가 조사되는 게 느껴져요. 다만 이렇게 점과 점 사이의 간격이 전작에 비해 넓어지면서 가까이 있는 물체를 스캔해 초점을 잡는 능력은 지금보다는 약간 더 떨어지지 않을까 싶은 의문이 들기도 하는데, 아직까지 근접해서 촬영할 때 초점을 잡는 능력은 크게 변함이 없는 걸 봐서 큰 문제는 아닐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여쭤보고 싶은 부분인데, 이게 카메라의 배열을 조정하면, 즉 망원 렌즈를 선택하면 라이다 센서가 레이저를 방출하는 주기가 일반 표준 렌즈를 선택했을 때보다 느려지더라고요. 이게 왜 그런지는 잘 짐작이 되지 않아서 요거는 댓글로 아시는 분 계시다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모르겠어요. 아이폰의 라이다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또 다른 흥미로운 작업 중 하나는 요렇게 쓰리디 형태로 사물이나 공간을 저장하는 겁니다. 신기하죠? 자랑하기 좋아요. 관련된 기능을 제공하는 앱들이 꽤 많은데 그중 하나를 실행해 볼까요? 요렇게 가운데 음식을 놓고 휴대폰을 돌려 촬영한 뒤 약간의 프로세싱을 거치면, 네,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음식 사진을 여러 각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해상도가 높은 편은 아니라 와 엄청 좋다 이건 아닌데 일단 신기하다는 거 한두 컷 정도는 자랑하기 정말 괜찮겠죠? 자, 여기까지가 아이폰 새로 사면 자랑하기 좋은 기능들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방금 제가 소개한 기능들은 추후 애플이 가장 관심 갖는 전략 상품 비전 프로에 적용된 기술과도 깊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이다를 이용해 공간을 측정하고 이를 쓰리디 콘텐츠로 바꾸는 기술도 그렇고, 카메라로 보이는 모든 대상을 인식해 이름과 관련 정보를 알려주는 기능은 어쩐지 이 아이폰보다 비전 프로에 더 어울릴 법한 기능이거든요. 실제로 애플은 아이폰 십오를 발표하면서 말미에 비전 프로를 위한 공간 비디오 제작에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가 쓰일 수 있다는 점을 밝히기도 했죠. 이런 시선에서 보면 애플의 다른 제품과 예를 들면 애플 워치나 이번에는 등장하지 않은 신형 에어팟 프로에 대해서도 조금 더 연관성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요거는 다음번에 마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간절히 빌며 영상 마칩니다. 끝! 네, 이번에 저는 진짜 미트예요. 가짜 아닙니다. 아이폰 가벼워서 마음에 들어요.